타로강입니다. 자, 이렇게 또, 어, 한 사람의 그 또 운명이 달려있는, 또 사회로 진출할 수 있는, 또는 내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그 준비의 과정을 또 이렇게 타로 상담을 통해서 어, 스프레드 된 내용을 가지고 또 이렇게 풀어볼까, 타로 강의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합격, 불합격. 합격, 불합격을 한다는 내용은 어, 뭐 어떤 시험이겠죠. 학교 시험도 있고, 뭐 자격증 시험도 있고, 뭐 무슨 회사 입사에 대한 면접 시험도 있고. 근데 오늘은 그 자격증 시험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어, 쓰리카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자, 쓰리카드로 어떤 내용의 질문을 받고 풀이한다는 것은 쉽, 쉬우면서도 또 그 쓰리카드 안에서 전체적인 흐름을 또 찾아내야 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 단순하지만 또 단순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되겠고, 음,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또 많은 이 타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내용을 듣고 또 맞네 안 맞네, 나는 이렇게 생각하네, 이게 맞을까 안 맞을까, 왜 저걸 저렇게 봤을까, 여러 가지 의문점이 생기는 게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합격과 불합격은 결국 오십 대 오십인데, 이런 그 쓰리카드를 통해서 전체 흐름을 본 어느 한, 한 지점을 통해 가지고 합격 불합격을 어, 유추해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 흐름을 보고 쓰리카드 안에서 무수한 내용을 찾아내서 그 포인트를 내담자에게 전달할 수 있어야 되고, 전달해낸, 전달해드린 그 내용의 답이 어, 좀 일치했을 때 믿음과 신뢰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또 그 믿음과 신뢰는 결국은 내가 그런 그 샵을 운영하는데 많은 영향을 또 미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참 아, 쉽지는 않습니다. 또 모든 사람들이 그런 그 합격 불합격에 대한 답을 맞춰줘야 만족을 하기 때문에 저 또한 요즘은 합격 어떤 그 자격 관련된 내용에 대한 질문이 많아져서 아, 이런 부분을 설명할 때 또 내담자에게 뭔가를 제시점을 주고 합격인지 불합격인지에 대한 이 부분을 전달하는 과정이 참 쉽지는 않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그럴 수도 있고 뭐 더 다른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어쨌든 합격 불합격에 대한 내용의 질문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안에서 또 풀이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지금 이 검이라는 십 번과 또 완즈라는 팔 번과 또 컵에 나이트가 나왔습니다. 아, 이 세 개의 카드를 가지고 어떻게 또 이거를 설명을 할 건지 참, 이 첫 번째의 어떤 이 상황, 한 사람이 엎어져 있고 이게 내담자겠죠. 엎어진 상태에서 검을 열 개의 검을 등에 다 꽂혔습니다. 열 개의 검이 어, 척추 라인으로 다 꽂혀져 있기 때문에 음, 일단은 뭐 죽었, 죽었다라고 볼 수가 있, 우리는 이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 시험에 대한 이런 상황으로 또 접목을 해봤을 때 내가 어떤 그 문제, 문제 해결 능력에 대한 그 이해도라든지 그동안에 공부했던 내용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을 거기에 내가 어떤 대응을 할 수가 없더라는 거죠. 검이 열 개씩이나 꽂아서 죽은 상태에서 움직일 수 없는, 이미 어, 뭔가를 취하고 싶어도 더 이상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내가 그동안에 공부를 했지만, 자격 관련 공부를 해왔지만 어, 그 내용에 대한 답을 쓸 수 없는 아주 절박한 상황. 여기서 어, 이렇게 검이 꽂혀 있는 여기서 누군가가 나를 도와줄 사람조차도 없다는 거죠. 처절하게 죽어가는 상황, 외로운 상황, 우울한 상황, 포기해야 되는 상황, 아픔의 상황, 절망의 상황, 고통의 상황, 좌절의 상황.
이런, 이런 부분이겠죠. 그리고 어둠 속에서 이제 아침에 그 해가 동뜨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동뜨는 상황이라는 것은 이미 내가 죽어있는 상황에서 새로이 시작하는, 이미 다 죽었기 때문에 새로 시작하는 상황, 뭔가를 이제는 생각의 전환, 내가 생각의 전환이며 어, 내용에 대한 그 문제점을 이제는 내가 받아들일 때가 됐다는 거죠. 이거를 어긴다고 해서, 부정을 한다고 해서 이 검이, 등에 꽂힌 검이 다시 뽑히진 않습니다. 이미 열 개가 꽂혀, 열 개가 꽂혀 있다는 거는 그만큼 내 사고력이라든지 또 이상이라든지 내 생각이라든지 이런 공부에 대한 이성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받아들이는 게 빠르고, 지금 이 안에서의 행동 자체가 시험 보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시험장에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건 그만큼 내가 공부한, 그동안에 공부한 내용에 대한 전체적인 맥락이 틀어졌다는 거죠. 틀어졌다는 것은 공부한 거에 대한 일정, 일정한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내용 자체가, 공부의 방법 자체가 틀릴 수도 있는 거고, 또 열 개, 또 이 검이라는 거에 대한 이 카드 십이라는 것은 그만큼 새로운 변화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동안의 뭐 시작부터 해서 이 시기까지, 시험 보기까지의 그 과정을 또 나타낼 수도 있겠죠. 근데 그 공부를 했지만 그렇게 공부한 내용의 어떤 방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빗나간, 예생과는 어, 빗나가고 어긋났다는 이런 부분을 이 카드로서의 흐름을 볼 수 있는 거고, 그만큼 이 다음 카드가 목적지는 다다랐죠. 목적지. 목적지가 가까웠다는 거는 내가 뭔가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뭔가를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준비를 해야 되는데 급해진 거죠. 급해졌다. 어디서? 이 시험장에서 아주 급해진, 급격하게 서둘러야 되는 어떤 방향을 틀어야 되는, 또 목적지에 대한 내 대응 관계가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 카드 자체는 어, 뭐 좋은 카드, 어떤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되겠지만, 이 지금 십 번이라는 또 이 전, 어, 이 카드의 시작이 시작은 새로 뭔가를 준비해서 시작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새로이 뭔가를 준비해서 시작을 해야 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대처를 할 수밖에 없는, 왜? 그동안에 공부했던 내용하고는 이 문제 자체의 영역 자체가 좀 많이 다르게 나왔기 때문에 이 새로운 어, 변화의 시도가 반드시 필요한데, 그, 어, 내가 주어진 시간은 정해져 있고 그 시간 안에 빠르게 전환을 해야 된다는 거죠. 급해진 거죠. 급해지다 보니까 내가 어, 뭔가에 대한 시험 준비 또 시험을 진행하는 이 상황이 되게 난감할 수도 있고, 어떤 균형 잡힌 내용에 비해서 이미 새로운 시작점에 대한 이제 출발이, 출발과 어떤 도착과 서로 상응하는, 어, 상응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서로 맞, 어, 좀 너무 괴리감이 나타날 수가 있는, 여기서는 이미 시험장에서의 모습은 문제라든지 문제의 영역이다 이런 부분을 새로 뭔가를 준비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런 내가 준비했던 내용하고 다르게 공부했던 내용하고 다르게 나오다 보니까 빨리 어, 이 사람의 어떤 전체적인 그 문제를 풀어가야 되는, 또 답을 찾아야 되는 이런 부분이 되게 급해지다 보니까 여기서 내가 대응을 빨리 할, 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만큼 급작스런 변화에 대한 내가 발빠르게 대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하, 그래서 이 카드의 전체적인 합격, 불합격을 봤을 때는 저는 약간 합격으로는 보기가 어렵고, 어, 새로이 그동안에 공부한 내용에 비해서 영역 자체가 다른 방향성을 어, 차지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시험장에서 이루어지는 나의, 이 사람의 현재 상황은 조금 붕 떠 있는, 벙찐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좀 되게 급하게 내가 뭔가를 골라서 답을 써야 되는 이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급격하게 뭔가를 회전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 나이트 카드가 또 여기 왜 나와 있을까요? 자, 급하지 않고 서두르지 않는 누군가에게 이 카드 자체의 어떤 부분은 뭐 청혼을 할 때 나온다거나 아니면 로맨스라든지 어떤 매력적인 누군가의 뭔가를 제안을 할 때, 또 뭐 승리라든지 제안 뭐 이런 거에 나올 때 주로 이 카드가 나오는데, 왜 이 카드가 지금 새로이 시작하는 시점에서 뭔가를 빠르게 내가 움직여야 되는 상황, 왜, 어, 이 카드가 나왔을까요? 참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죠.
뭐 이게 만약에 음, 전체적인 이 두 카드의 흐름이 좋았다면 이거를 어떤 내 승리라든지 아니면 합격점이라든지 결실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부분을 또 볼 수가 있겠지만, 현재 이 지금 이 상황은 합격으로 갈 수 없는 그 상황에 어떤 그 메시지를 전달해 주고 있고, 이 빠르게 전환하는 이 본카드는 결국은 이 느린, 어, 여기에 발빠르게 대응, 대응하지 못하는 이 말의 형태, 말의 형태는 이 안에 이 내담자의 시험 볼, 보는 그런 상황에서 대한 대처가 아주 자, 좀 느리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거에 대한 대처 능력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하기 때문에 좀 이게 그 여기서의 어떤 그 이 카드의 어떤 원래의 형태를 벗어나서 요 상황으로 인한 어떤 이 카드와의 연결점이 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 내미는 제안, 또 뭔가에 대한 결과, 이런 거에 대한 이런 부분은 어, 합격보다는 불합격에 대한 이런 의미가 어떻게 나한테 시간이 되면서 전달이 되고 메시지를 나한테 이 부분을 곧 연락이 올 거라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뭐 다르게 말해서 뭐 이 자체가 이제 소식이라든지 정보로 봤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불합격된 내용의 정보, 소식. 그리고 이 카드 자체가 또 이런 부분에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 카드의 내용이 또 변화의 또 시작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새로운 어떤 시도, 제안을 했지만 상대가 받아들여지지 않는 상황, 누군가에게 제안을 했지만 이거를 막 노하는 상황, 또 시험의 어떤 준비와 그 결과에 대한 부정성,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봤고요. 물론 결과가 나오면 뭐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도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깊이 있게 한번 타로 해석을 해보시기 바라고, 어, 이게 좀 헷갈릴 수 있는, 어, 이 두 카드만을 보고 이 한 카드를 보고 이 두 카드를 다 삭제된다거나 무시될 수 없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 사람이 합격할 수 있는 또 운을 따져봤을 때는 어, 달을 따져본 거죠. 일월부터 해서 쭉. 그랬을 때 이 시험을 사월에 봤기 때문에 사월에 봤기 때문에 그만큼 이 상황에서 조금 어, 여기서 이제 시종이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황이고, 검이 끊겼다는 것은 그만큼 아직은 지혜로, 지혜와 어떤 시험에 대한 부분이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계를 하고 있는 또 성급한 모습, 이런 게 결국은 이 시험하고 이 사월 달에 시험을 봤던 내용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무튼 요번에 시험 결과는 저는 불합격으로 봤기 때문에 결과가 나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